자, 도메틱 3웨이 냉장고 사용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좌측에는 보시면 선택 다이얼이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냉기를 조절하는 강약 조절 다이얼, 그 다음에 이제 가스 점화 스위치, 그 다음에 점화 상태를 표시해주는 게이지가 있습니다. 선택 다이얼을 지금 이제 꺼져 있는 상태고요. 여기는 220V 전기로 사용하실 때 이쪽에다 이제 두시면 되고, 그 다음에는 배터리, 그 다음에는 가스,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나뉘어서 쓰실 수가 있고요. 전기로 쓰실 때는 전기에다 선택을 이제 하시고 강에다 놓으신 다음에 그대로 놔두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작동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예, 작동이 되는 거고, 뭐 전기가 공급이 되면은 이거는 이제 뭐 이렇게 특별히 조작할 게 없습니다. 조작할 게 없고 이대로 쓰시면 되는 거고, 배터리로 쓰실 때는 차량에 연결해서 13핀 전기가 연결이 되면 배터리로 이제 전기가 공급이 돼서 주행 중에 배터리로 냉장고를 가동하시면서 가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가스로 이제 전기가 없는 노지에서 이 냉장고를 사용하실 때는 가스에다 놓고 냉장고를 작동을 하시면 되는데, 그때는 가스의 선택 레버를 가스 쪽으로 선택을 해 주시고, 그 다음에 강약 조절 다이얼을 누르시면 가스가 공급이 됩니다. 누른 상태에서 점화 스위치를 누르면, 예, 점화가 되고 게이지가 초록색 쪽으로 이렇게 올라오게 됩니다. 이 게이지가 초록색이 한 중간 정도 올라오게 되면 가스로 이 냉장고가 정상 작동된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